의미를 가집니다. 그죠? 기하적 의미가 됩니다. 어, 우리가 앞에서 뭐랬죠? 앞에서 외적의 크기는 두 벡터에 의해서 뭡니까? 어, 생성되는 평행사면, 평행사변형의 면적이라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삼중적은 뭐냐니까, 자, 앞에서 요거 했죠. 삼중적은 A, B, C, 요 벡터가, 그죠? 어, 세 개를 뭡니까? 이렇게 곱해주는 벡터를 해가지고, 이거 삼중적이라 그러는데, 자, 순서가 뭡니까? A, B, C. 요렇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거는 꼭 암기해야 됩니다. 꼭 암기해야 되고, 요 벡터의 의미는 한번 보겠습니다. 요 벡터 의미가, 요 벡터의 의미가, 자, 요 벡터의 의미를 한번 살펴볼 텐데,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 삼중적의 의미입니다. 여기 바로 A에다가 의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밑변의 넓이는 뭐가 됩니까? 밑변의 넓이. 밑변 넓이는 금방 이해했겠죠? 우리가 밑변 넓이는 뭐였죠? 음, B 곱하기 C였죠. 이 외적의 요 B하고 C에서 뭡니까? 만들어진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넓이는 뭡니까? B 곱하기 C의 크기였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높이가, 높이가 바로 여기 높이죠. 여기 바로 뭡니까? 어, 높이가 되겠죠. 높이는 뭡니까? 평행육면체. 여기 바로 평행육면체죠. 평행육면체죠. 자, 평행육면체의 높이는 뭐가 됩니까? 자, 여기 각도입니다. 만약에 A, B가 있고 A가 요 A가 그죠? 요 B 곱하기 C하고 각도가 세타라면은 여기 A면은 밑으로 사형이니까 요건 뭐가 됩니까? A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높이는 뭐가 됩니까? A에 뭐가 됩니까? 어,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평행육면체의 넓이는 평행육면체의 넓이는 뭡니까? 아랫변, 아랫변 A, 이 아랫변, 밑변 넓이를 그죠? A로 갑시다. 높이를 뭡니까? H로 합시다. 그죠? 그러면 이게 평행육면체 V는 아랫변 곱하기 높이죠. 아랫변은 얼마입니까? B 곱하기 C고 높이가 A 코사인 세타죠. 그죠? 그래서 이게 뭐가 됩니까? 이게. 이거 배웠죠? 요 크기, 요 크기에서 코사인 세타가 내적 아닙니까? 이 크기, 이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 내적 공식이죠? 이거 아닙니까? A, B 벡터는 A 크기, B 크기, 코사인 세타 여기, 여기 되니까 그죠? 자, 요거에다 요거니까 여기 바로 뭡니까? A, A하고 B의 내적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면 그래서 내적에 뭐 절대자 붙었으니까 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음, 평행 육면체, 즉 A 벡터, B 벡터, C 벡터에서 의해서 세 개의 벡터에서 결정되는 평행 육면체의 부피는 부피는 뭐가 됩니까? 이 삼중적의 크기라는 얘기죠. 삼중적의 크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과 같이 기억해야 되겠죠. 이거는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벡터가 주어져 있고 평행육면체의 부피는 스칼라 삼중적의 크기다. 즉 이렇게 표시된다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이제 벡터 세 개가 있으면은 그 세 개에서 만들어지는 크기는 뭡니까? 이런 삼중적으로서 계산이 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성질 어, 다섯 가지 오기하도록 그랬죠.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왼쪽 분배 법칙, 이거는 결합 법칙인데 이거는 뭐였죠? 삼중적이라고 그랬습니다. 요거 중요하다 그랬죠. 삼중적 기하적 의미가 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잘 안 나옵니다. 자, 요거를 벡터의 삼중적이라 한다. 자, 삼중적 벡터는 우리가 뭡니까? 어, 행렬식으로서 요렇게 존재하더라 라는 걸 이제 증명했고 앞에서도 설명했습니다. 그죠? 요거는 요 벡터에다가 요건 정, 정의되어 있죠. 이 벡터를 곱해주면 압니다. 곱해주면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삼중 벡터의 뭡니까? 어, 응용으로서는 그죠? 음, 요 벡터의 넓이, 넓이가 그죠? 여기 A죠. A 같으면 뭐였죠? A 넓이가 어, 외적의 크기라 그랬죠? A 곱하기 B라 그랬죠. 아, C. 씨비에서 만약에 C, C하고 B에서 결정되는 평행사면체의 어, 크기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의 길이는 뭐가 돼요? 요 평행, 요 평행육면체의 요 높이죠. 높이, 높이, 높이. 높이 H는 여기 A니까 A 코사인 세타였죠. 코사인 세타였습니다. 그래서 평행육면체의 부피는 아랫변 곱하기 높이니까 그죠? 자, 아랫변이 B 곱하기 C고 높이가 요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가 됩니까? 요거 두 개를 곱했을 때 코사인 세타는 요거죠. 이거하고 똑같다 그랬죠. 배웠으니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중적의 크기는 바로 뭡니까? 세 벡터에 의해서 결정되는 평행 육면체의 부피와 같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이제 중요하다 그랬죠. 중요. 그 다음에 곡면 벡터라는 이야기는 어, 세 개의 벡터가 그죠? 여기, 여기, 여기 세 개의 벡터가 어, 여기 A 벡터, B 벡터, C 벡터. 이게, 이 곡면이죠. 세 개가 같은 면에 있는 벡터일 때 이거 필요 충분 조건이 뭐가 됩니까? 어, 외적의 요거 그죠? 평행육면체의 부피, 요 부피의 크기가, 부피가 요거 없어도 되겠다, 그죠? 부피가 제로이다. 요거 기억하면 되겠죠. 그래서 평행육면체가 부피가 제로이면은 어, 동일한 평면상에 있다. 평, 동일한 평면 안에 있다. 즉 공명 벡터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예제 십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십일 번은 음, 스칼라 삼중적을 이용하여 벡터 에이 비 씨가 공명 벡터임을 보여라. 즉 뭡니까? 에이비씨 벡터를 그려보니까 같은 평면상에 있는 그래프더라. 즉 말해서 A하고 B 두 개의 어떤 결합으로 해서 C를 만들어준다는 얘기. 그러니까 에이비씨가 완전히 독립이 안 되고 요거 두 개에서 C를 결정되거나 요거 두 개에서 A가 결정되도록 하는 그런 어떤 같은 평면이 있다는 걸 보이면 되겠죠. 자, 이거는 사실은 뭡니까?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 그림 없이 뭡니까? 그림 없이 증명 가능하다는 얘기죠. 어떻게 증명 가능합니까? 자, 스칼라 삼중적을 계산하면 되죠. 자, A, B, C를 계산. A니까 F, A가 얼마입니까? 일, 사, 마이너스 칠이죠. B가 일, 마이너스 사, C가 영, 구, 십팔이죠. 자, 요거 이제 소행렬 전개식 있죠. 일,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죠? 그럼 일 행 일 열 제외하면은 요거, 그 다음에 일 행 이 열 제외하면은 요거, 요거 해서 계산하면, 그죠? 어, 제로가 나오죠, 그죠? 따라서 뭐가 됩니까? 에이비씨로 결정되는 평행육면체 부피는 제로이다. 즉, 에이비씨가 같은 평면상에 있다라고 증명이 되었습니다.